휴, 오랜만에 입양섬에 들어왔는데 커피 한 잔 마셔줘야지. 쩝쩝쩝쩝 후루룩 후루룩. 우후. 이번에 새로운 신화펫 알이 나왔다는데 한번 까보러 가볼까? 어? 민또가 쿠키야. <laughs> 정말 오랜만이다. 얘들아, 나 보고 싶었지?
에휴, 민또 드디어 나타났군. 주인이라는 상어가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 이런 멍멍이 주인 같으니라고.
그러게, 나는 코로나라서 집에만 있었더니 살이 기룩기룩 쪘지 뭐야.
쿠키야, 그래도 넌 나한테 제일 귀여운 여자친구 강아지야. 히히히.
이쁜 건 알아가지고 나한테 잘해. 멍.
아유, 얘네는 아주 알콩달콩하구만. 쿠키야, 목마르다고? 목마를 땐 원래 커피를 마시는 거야. 자, 여기 마셔. 아, 물론 또린이 여러분들 현실에서 강아지한테 절대 절대 커피 주면 안 돼요. 아셨죠? 왜 이렇게 맛있게 먹니? 좋았어. 근데 얘네 TV를 뭐 보고 있었던 거지? 아니, 얘네들 진짜 민또 TV를 보고 있으면 어떡해? 구독과 좋아요 계속 눌러주렴. <laughs> 오늘 어쨌든 신화펫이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경또랑 같이 알을 까러 가볼까? 얘들아, 자주 올 테니까 그럼 안녕.
뭐야, 민또TV는 자기가 틀어놓고. 에휴, 민뚱아, 빨리 다른 채널 틀어.
우리 지금 사랑과 전쟁 드라마 봐야 돼. 빨리 나가, 민또야.
<clears throat> 얘들아 안녕. 다음에 올게. <laughs>
휴. 아.
새로운 신화펫은 얼마나 좋을까? 경또야, 경또야, 오늘 같이 신화 알펫 까기로 했잖아. 빨리 나와봐.
누구야? 어, 민또야.
누구야? 여기 집 옆에 너랑 나밖에 없어.
그런데 어쩐 일이야?
오늘 신화 알펫 까기로 했던 거 잊었어?
어, 맞다. 오늘 까기로 했지?
그렇지. 어? 저기 뭐야?
엥?
아니 뭐야, 자동차가 새로운 게 나왔어.
오, 신상 자동차?
와, 아이고 잠깐, 여기 20원 받고. 우와, 이거 뭐야? 오, 강아지 마크, 입양하세요 마크도 있어. 우와, 이거 한번 구매해볼까?
엄청 귀엽게 생겼네?
그러니까 원래 있던 슈퍼카가 사라지고 800 로벅스래. 이거 한번 구매해보자.
아, 로벅스구나.
이건 구매하기 로벅스.
우와, 나 옆자리 태워주는 거야, 민또야?
<laughs> 경또는 안 지르는 거야?
어, 난 안 지르지.
일단 자동차가 나왔네. 한번 볼까? 오, 여기서 새로운 슈퍼 자동차가 나왔는데, 우와, 이거 뭐야? 거품차? 우와, 우와, 이거 4명까지 탈 수 있는 거품차야.
우와, 이거 뭐야?
와, 엄청 빠르네.
우와, 완전 귀엽다.
<laughs> 뒤에 번호판도 입양하세요 문양이야.
<laughs>
와, 이거 괜찮은데?
붕붕.
오, 운전도 쉽고. 자, 그러면 두 번째 슈퍼카는, 우와, 이거 뭐야?
이건 별차다, 별차.
와, 이거 대박인데 이것도?
오, 스타가 된 기분이군.
오호, 일단은 이쪽으로 가보자.
Go go.
새로운 알펫이 나왔다고 하니까 궁금해 죽겠네. 와, 이거 차가 되게 크다.
아니, 저게 뭐야?
아니, 뭐야, 새로운 신화 알이 출시됐다고. 저기 피닉스처럼 보이는 애랑 드래곤처럼 보이는 애가 저기 있네. 한번 가보자.
완전 멋있다. 독수리인가?
잠깐, 저기 가기 전에 마지막 자동차, 날개 트렁크차. 우와. 뭐야, 경또 어디 갔지? 경또야! <laughs> 경또야 어디니?
날 밟고 지나가면 어떡해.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완전 럭셔리하다. 부자들이 탈 수 있는 것 같아.
오, 뒤에가 엄청 멋있어요.
차들이 이번에 다 크게 나왔네. 그리고 반짝반짝이야. 이거 광택이나.
<laughs>
와, 자, 일단은 우리 신화 알펫을 한번 까봅시다.
Go go.
오, 여기 있는 거 피닉스랑 드래곤 되게 멋있다. 어짜,
이게 나오는 건가?
한번 들어가 보자. 우와, 여기 보석이 있고, 어디 보자. 여기 펫 게시판.
여기 보자.
여기를 보면은 여기 무슨 머리 3개 달린 뱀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드래곤 현수막 걸고 있던 드래곤.
그게 여기 있다.
그리고 우와, 이거 뭐야, 얘는 피닉스 아까 현수막 걸었던 애랑 얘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얘 사슴인데 뿔이 달렸어.
신기하다.
날개도 있고. 아, 신화 속에 나오는 펫들이 나와서 신화 알인가봐. 신화 이거. 이거 나와.
우와, 알 엄청 멋있게 생겼어.
이거 뭐야, 어두워졌잖아. 빨리 까보자.
그래, 빨리 가보자.
아저씨, 저희 많이 살 테니까 문 닫으면 안 돼요?
<laughs>
750 골드가 있어야 살 수 있어요.
하나에 750골드.
오, 이렇게 생겼어. Mystic egg, 신화 에그.
와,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네.
미안하지만 우리는 성격이 급하니까 바로 부화시키겠어.
지금 부화해요.
처음부터 레전더리 나오면 돼. 얘 머리 3개 달리네.
오!
와, 히드라. 오, 얘는 뭐야? 유니콘처럼 생겼는데 바다 생물이야. 날개도 달렸고. 배고프다고? 마침 잘 됐고 너에게 줄 게 있어. 호호.
바로 날타물냐?
호호, 이거라 먹어라. 오, 얘는 진짜 덩치가 클 것 같아, 히드라는.
얘도 완전 희귀펫 같은데?
그러니까 한번 일단 타볼게. 타기. 와, 아, 뭐야. <laughs> 자세가 내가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 옆에를 보고 있는데?
<laughs>
경또야, 너 애기가 무거워하는 것 같아. 애기 펫이.
뭐야?
<laughs> 무거워, 빨리 내려 이러는 거 아니야?
살이 좀 작긴 하지만.
<laughs> 이게 뭐야? 일단 얘네는 패스.
얘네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네는 패스. 얘네 등급을 한번 봐볼까? 얘는 울트라 레어였어.
Ultra rare?
자, 그러면 빨리 다른 에그를 깔아볼까?
Go go!
Go go. 지금 부화해요. 과연.
과연 뭐가 나올지?
자, 나와라. 내가 이번엔 얘 나왔네. 아, 뭐야, 얘가 제일 잘 나오는 애인가봐.
뭐야, 또 나왔어. 이거 레어인데, 레어.
아, 레어 등급이야? 그래서 너무 잘 나왔구나.
다시.
다시 그러면 한번 레전더리 펫 나올 때까지 끝까지 까는 거야.
네, 제발 다른 거 나와주세요.
뭐야, 알까기 하다가 아침이 돼버렸네.
<laughs>
설마 똑같은 애 아니야? 아, 뭐야, <laughs> 오, 뭐야.
우와.
와, 얘 무슨 등급이야? 얘는 기린이다, 기린.
오, 기린이야?
오, 뭐야, 얘는 무슨 등급이야?
Uncommon 등급이야.
얘 똥마려운가봐. <laughs> 왜 아파? 얘 아프대.
안 돼! 내가 이미 준비해놨지.
우와. 호호, 실은 나도 준비해놨지롱.
자, 먹어.
음식이 여기 황금사과 미리 준비해놨지. 자, 이거 먹으렴.
<laughs>
아플 때 황금사과 <laughs> 먹어야 이렇게 낫는다고. <laughs> 되게 웃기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까보겠습니다.
한 번 더 go go.
지금 부화해요. 내가 지금 15,000 골드 있는데 과연 레전더리 펫이 나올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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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까 얘기했던 애.
엄청 귀엽게 생겼는데?
와, 얘가 등급이, 와, 레전더리 깐지 3개밖에 안 되는데, 아, 4개 깠는데 나왔다.
오늘 조짐이 좋군.
아주 조짐이 좋아요. 와, 경또 토끼야, 토끼 날개? <laughs> 뭐야 얘.
<laughs> 얘 귀엽다.
토끼 사슴이야 뭐야.
Common 등급.
와, 얘를 일단 한번 타봐야겠어. 입양하세요. 항상 들어오면 날타 물약으로 돈을 많이 쓰게 됩니다. 주룩주룩.
<laughs> 맛있게 먹으렴.
<laughs> 와, 얘 진짜 멋있어 보인다.
짱 귀여워.
오, 좋아, 한번 타볼까? 와, 얘는 날개가 왜 이렇게 커? 꼬리가 큰 건가?
얼굴에 꽃이 붙어있네?
와, 얘가 지금 입양하세요 여기 메인에 있는 펫 아니야.
아, 그렇구나.
이런 애는 날개 물약도 먹여야 돼. 오, 역시 딱 이 좋은 물약인 줄 알고 딱 쳐다보는구만. 이거 먹으렴.
두구두구두구.
오호, 경또야 부럽지? 이게 너한테 잘 어울렸을 텐데.
그러니까 아쉽다.
그러니까 난 드래곤 가지고 싶었는데 일단 한번 날아볼게. 와, 오, 이거 진짜 괜찮다.
흰색이라서 날개랑 어울리네.
오, 또린이 분들이 이거 뽑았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좋은 펫인데?
자, 다음 거.
<laughs> 냉정하게 다음 거 미안하지만 들어가렴.
<laughs>
내가 원하는 건 드래곤이야. 드래곤 나와라.
제발요.
드래곤 나와주세요. 과연? 안돼, 또 히드라 나왔어.
히드라가 잘 나오네.
경또 토끼 나왔어.
다시.
오, <laughs> 둘이 친구하면 되겠다.
어? 진짜.
<laughs> 털복숭이랑 토끼 사슴.
<laughs>
<laughs> 미안하지만 난 드래곤을 원한다고.
드래곤 나올 때까지 계속한다.
드래곤. 아까 진짜 현수막에 걸린 드래곤 이쁘더라. 아, 멋있더라. 히드라, 또 히드라. 오, 뭐야, 안돼.
뭐야?
와, 경또야 나랑 바꿔. <laughs> 내 거랑 바꿔.
아니, 진짜야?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와이번이었어, 와이번.
울트라 레어 등급.
와, 울트라 레어 등급이 더 멋있네. 경또야 날타 물약 좀 먹여봐.
침 꼴깍.
와, 이거 진짜 좋겠다. 오, 부럽다.
자, 이거 먹고 싶지? 먹고 싶으면 내 말 잘 들어. 일로 와. 우쭈쭈쭈쭈쭈쭈쭈.
<laughs> 이거 먹게 해줄게. 자, 여기. 와, <laughs> 맛있게 먹는다.
어흠, 드래곤이라면 내 최강의 드래곤 민용이가 있다고.
일단 오늘은 얘 나왔으니까 한번 보여줄게.
아, 너무 부러운데? <laughs> 우와, 뭐야?
이게 탄 거야.
우와, 얘 왜 이렇게 커?
엄청 크네?
와, 저 대박이다. 너무 갖고 싶다.
이번에 나르는 거 보여줄게.
나는 거 한번 보여줘.
오, 이렇게?
우와, 날아봐. 우와.
날아라.
가자, 민용아, 너도 날자. 민용아, 오늘따라 너가 초라해 보이는구나.
날개 엄청 크지?
와, 나 그거 뽑을래.
오호.
아니, 내 드래곤 최강의 민용이가 있었는데 얘 와이번이라는 애가 진짜 멋있게 생겼네.
흐흐.
아니, 근데 울트라 레어 등급이면 여기 보면 20% 확률인데 잘 나오겠어.
그러니까.
나도 한 다여섯 번만 뽑으면 나올 것 같은데. 나와라, 와이번!
난 이제 돈이 없네.
와, 또 나왔어, 얘.
또 나왔다.
<laughs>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호호호호.
이러다 네온 만드는 거 아니야? 일단 지금 12,000원 있는데 다 뽑아볼게.
민또는 피닉스 나왔으면 좋겠다.
아, 피닉스 아까 있던데 보니까. 나 나왔다, 드디어!
오.
와, 일단 피닉스 나올 때까지는 계속 한번 까볼게요.
네.
와이번은 이따 타봐야지. 오, 뭐야, 와이번 이렇게 자는 거야?
날개를 움츠리고 자고 있어.
되게 불편하게 자네.
<laughs>
<laughs> 날개가 곤두 서 있어.
자, 그 다음 까보자.
그래, 계속 까볼게. 안돼, 이제 하나밖에 더 못 가는데.
뭐야, 아직도 안 나왔잖아.
제발 피닉스!
제발요.
피닉스! 안돼! <laughs> 네가 마무리를 지어줬구나 또.
와, 피닉스 안 나온다.
안되겠다. 어쩔 수 없지. 얘로 마무리 지어야겠어. 여기서 우리가 지금 못 뽑은 게 여기 마지막에 있는 애 피닉스, 얘 하나 빼고는 다 뽑았다. 그래도 또린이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펫이 와이번이 진짜 크다고 느끼는 게 이게 황금뿔, 얘를 한번 이렇게 픽업을 하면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데, 경또야 한번 해볼래?
짜잔.
<laughs> 경또가 안 보여. 잡아먹히고 있는 거 아니야?
얼굴은 다 먹고 있어.
<laughs> 이거 뭐야? 아니, 경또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살려줘.
자, 그럼 와이번한테 한번 타기 물약을 나도 먹여볼게.
먹여봐봐.
이거 먹이고, 오! 얘도 엄청 맛있게 먹잖아.
꿀꺽꿀꺽꿀꺽.
이번에 나온 펫들 중에 제일 큰 거 같은데 역대급 아니야, 이 정도면?
우와, 크다.
그러니까 여기 와, 이 정도면 진짜 엄청 큰 거지.
파닥 파닥 파닥.
나 날타 물약도 먹여봐야 돼.
그래.
맛있게 먹는군.
좋았어. 그러면 한번 저쪽으로 날아가 보자. 우후!
가자!
와, 현수막에 있는 애가 훨씬 더 큰 거였구나.
이렇게. 안 돼, 피닉스!
피닉스도 엄청 크겠지?
엄청 멋있네.
그런데 난 역시 드래곤이 더 멋있는 것 같아.
오호호호.
가자 와이번. 우후, 날아.
가자!
노린 여러분들, 이번에 한번 신화 알페 나왔으니까 여러 개 까봐서 피닉스 나오길 바래요.